안녕 얘들아. 음 큼. 어, 다시 안녕 얘들아. 여자친구의 할머니이며 나이가 팔십구 세를 드셨지만 외모는 로리로리하며 영어를 잘 못하고 행동이 무척이나 귀엽기까지 한 로리 할머니 야쿠젠 야쿠에 대해 알아보자. 이름 야쿠젠 야쿠, 생일은 팔월 구일이며 나이는 무려 팔십구 세이다. 외모와 다르게 무척 어려 보이는데 이유는 조금 이따가 알아보자. 소속되어 있는 곳은 없으며 현재 백수로 연금을 받아 살고 있다. 가족관계로는 딸, 사위, 그리고 다섯 번째 여자친구이자 손녀인 야쿠젠 쿠스리가 있다. 좋아하는 음료는 녹차이고 첫 등장은 칠십사 화이다. 그냥 듣기만 해도 어지러운 설정인 여자친구의 할머니 플러스 팔십구 세인 야쿠젠 야쿠를 자세히 알아보자. 그녀의 첫 등장은 많은 독자들을 당혹해 하였다. 처음에는 쿠스리의 아버지의 호출로 인하여 렌타로가 쿠스리 집에 방문하게 되는데 엄마라는 키포인트에 혹시 하하리와 같은 패턴으로 찌릿하지 않을까 했지만 이번에는 노찌릿으로 다행히 운명의 대상이 아니었다. 물론 쿠스리의 아버지는 십오다리를 하고 있는 렌타로에 분노하였는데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아버지라면 당연한가. 암튼 여차저차하여 렌타로는 어느 정도 인정을 받는다. 그러나 문제는 그 뒤로 쿠스리의 할머니가 등장하는데 어? 작가님 이거 맞습니까? 그렇게 첫 등장 할머니의 모습은 굉장히 어려 보인 모습이었다. 그녀가 어려 보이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 쿠스리가 발명한 불로불사 약으로 어려 보이는 것과 더불어 쿠스리와 다르게 그녀가 먹은 약은 완성에 가까운 약으로 다시 어려지는 건 불가능하다고 한다. 애초에 불로불사 약을 개발한 이유도 할머니를 너무 사랑해서라고. 그녀는 렌타로를 보고 추파를 던지는데 쿠스리는 거기서 할머니에게 패밀리 합류를 권하고 그녀는 렌타로에게 미래를 권유한다. 야쿠와 렌타로의 미래는 무척이나 즐거운 분위기로 마무리되는데 역시 팔십구 세 할머니에게 렌타로는 그저 손녀의 남친, 어린 아이로 보며 어느 정도 정상적인 사고를 하고 있었다. 운명의 상대라고 했지만 팔십구 세라는 벽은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았는데 우리의 렌타로는 그녀의 취향인 남자 중에 남자로 변신.
근데 어 그러나 렌타로는 포기하지 않고 할머니를 꼬시기 위해 마지막 키스를 갈기려 했지만 그러지 못한다. 그런데 오히려 야쿠 쪽에서 키스를 해주는데 이전에는 남자 중에 남자랑 사귀어 봤으니 이번엔 다르게 사귀고 싶다고 하며 팔십구 세의 기량을 보여준다. 그리고 그녀 역시 렌타로 패밀리에 합류한다. 하하리만큼 임팩트까진 아니었지만 그녀의 합류 역시 어마어마한 파급력을 자랑하였다. 일단 나이부터 답이 없는데 렌타로와 무려 칠십삼 년이나 차이가 난다. 하하리가 이게 윤리적으로 맞는가에 대해 의문을 갖지만 네가 할 소린 아니지. 그리고 단순 할머니가 아닌 여자친구의 외할머니로서 하하리 때와 마찬가지로 관계가 무척이나 꼬인다. 쿠스리에게는 렌타로가 애인이자 할아버지가 되고 야쿠에게는 렌타로가 손녀의 애인이자 자신의 애인이 되고 쿠스리 아버지에게는 렌타로가 장인어른이면서 사위가 되고 쿠스리 어머니에게는 렌타로가 아버지이자 사위가 되고 음 역시 많이 꼬여버린 가족관계지만 상대가 렌타로니 쌉가능이지. 그녀는 나이가 팔십구 세이므로 현재 아무 직업이 없으며 연금을 받으면서 살고 있다. 나이가 팔십구 세인 만큼 렌타로 패밀리 중에서는 유일한 특징이 두 가지 있다. 우선 렌타로 패밀리 중에서는 가장 연장자인데 그로 인하여 가장 연장자였던 하하리가 그 자리를 내주었다. 그러다 보니 하하리의 유일한 카운터는 야쿠젠 야쿠가 됐다. 다른 로리 캐릭들 보면서 허덕거리던 하하리지만 유일하게 어리광을 부릴 수 있는 여자친구는 야쿠뿐이다. 두 번째로는 현재로서는 유일하게 렌타로 패밀리에서 성경험이 있는 여자친구. 왜 하하리는 빼냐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하하리 편을 보고 오도록. 이후에 하카리가 야스에 대한 걸 물어본 적이 있다. 그 외의 특징을 보자면 그녀는 영어를 아예 모른다. 전에 소개한 여친 나디처럼 못한다 수준이 아니고 그냥 영어로 되어 있으면 못 알아먹는다. 그래서 여친들이 해석을 해줘야 하는 경우가 간혹 있다. 그리고 현대 문물에 대해서는 굉장히 무지한데 스마트폰이 뭔지조차 모르며 그녀가 알고 있는 전화는 실전화이다. 또한 자동차를 보고 철로 된 기계라고 하는 등 꽤나 옛날 사람의 느낌을 준다. 신체 능력은 꽤나 좋고 날렵하다. 고풍스러운 게임, 딱지도 굉장히 잘하고 검도에도 나름 실력을 갖고 있으며 마름새를 폴짝폴짝 뛰어다니거나 산속에서도 힘들지 않고 등산하기도 한다. 그 기량은 아마 자신이 젊었을 때 겪은 전쟁 시절에서 나오는 듯. 그래서 사격 실력도 뛰어난 듯. 또한 그녀는 나이에 걸맞게 골동품을 무척이나 좋아한다. 그 중에서도 항아리를 무척이나 좋아하는데 보는 눈이 없어서 전부 가짜다. 그러나 남자 보는 눈은 있는 듯.
그녀의 외모는 쿠스리와 마찬가지로 여덟 살의 모습을 하고 있으며 쿠스리와 매우 닮아서 쌍둥이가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고 머리에 바보털이 나 있으며 붉은색 머리에 입은 고양이 입을 하고 있고 평상시에는 기모노를 입고 있다. 눈을 감고 있어서 메이도 메이처럼 눈 감는 캐릭터라 생각할 수 있지만 의외로 눈 떠있는 장면이 많이 나온다. 팔십구 세인 야쿠와 이십사 세인 나디와 엮이는 경우가 꽤나 있다. 항상 이상한 영어를 사용하는 나디와 안 어울릴 것 같지만 계기가 있었는데 같이 등산을 하는 도중 유쾌한 나디의 언어에 그녀는 나디의 언어를 알아듣지 못하고 결국 나디도 포기하고 제대로 된 일본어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런 모습을 본 야쿠는 나디에게 무리하지 말라고 한다. 그리하여 못 알아듣는 야쿠 앞에서도 나디는 나디어를 사용하게 되고 친해지게 된다. 이것과 별개로 고풍스러운 야쿠와 전통을 중시하는 야마토가 출신의 나디이다 보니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 둘 다 소드로드 경험자이고 고풍스러운 옛과자 가게도 차리고 달필을 쓸 줄도 읽을 줄도 알고 일본 무용도 뛰어나며 고풍스러운 기모노 복장에도 같은 반응을 하기도 한다. 그 외에도 빼빼로 놀이 때나 아이돌 때 조언을 해주기도 한다. 재밌는 사실은 야쿠는 나디를 발음 못해서 나데라고 부른다. 그녀를 총평하자면 여자친구의 할머니에다가 팔십구 세의 연세이지만 누구에게나 자상하고 인자하며 가끔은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 세계에서 가장 귀여운 할머니 여자친구 야쿠젠 야쿠라고 할 수 있겠다. 앞으로 그녀가 만수무강하길 기대하며 다음 토로토로 기시카편에서 보자. 그럼 안녕.